안녕하세요. 수학구조대 수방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고삼 삼월 확률과 통계 이십팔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문제 풀이 들어갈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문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제를 풀이하기 앞서서 제가 그림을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 그림이 하나 있죠? 그림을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고자 그림을 띄워놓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형광펜을 칠해가면서 문제를 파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모양의 식탁이 있다. 오케이. 그 다음에 거기에 빈 접시 네 개를 담았다. 요 그림 네 개 보이시죠? 확대한 그림을 보면은 왼쪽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개 접시가 있다. 이 간격이 일정하니까 뭔가 아, 원순열 관련된 거다라는 느낌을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서로 다른 종류의 빵이 있다. 이거 별표. 여러분들 그 다음에 같은 종류의 사탕 다섯 개 별표. 여기가 좀 핵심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서로 다른 종류의 빵이 있다. 서로 다른이라는 거에 진짜 별표 쳐놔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같은 종류에 있다도 별표 쳐놓고 빵은 다섯 개가 있는데 서로 다른 거고 사탕은 다섯 개가 있는데 같은 종류다. 그럼 다른 종류의 빵일 때랑 같은 종류의 사탕일 때랑 경우의 수 세는 방법이 다르겠죠. 그래서 어떻게 접근하는지 여러분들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문제를 따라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남김없이 나눠준다. 오케이, 남김없이 나눠줄 건데 그 다음 수학에서 단 그러면 무슨, 무슨 말이죠? 왜? 이유가 있으니까요. 단 회전해서 일치하는 것은 다른 것으로 본다. 이건 뭐다? 원탁을 의미하니까 원순열을 나타내는 말이 되겠죠. 그러면 이걸 이해한 상태에서 조건 가와 조건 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접시에는 한 개 이상의 빵을 담는다. 오케이. 빵은 서로 다, 다, 서로 다른 다섯 개였는데 접시에 나눠, 나눠 담을 건데 한 개 이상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빵 개인 빵, 빵 개인 접시는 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라 그랬냐면은 각 접시에 잡는, 덮는, 어, 담는 빵의 개수와 사탕을 합치면은 몇 개 이하다? 세 개 이하다. 총 어쨌든 여기는 세, max가 세 개라는 거예요. 근데 뭐랑 뭐랑 했을 때 사탕과 빵의 총합이 max가 세 개다. max가 세 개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먼저 핵심 아이디어 먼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한번 살펴보시죠. 그래서 제가 노트에다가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문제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 첫 번째, 뭔가 원순열하고 연관이 있겠죠. 원순열. 원순열은 뭐냐면은 n개가 있으면은 엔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 하는 게 원순열이죠. 그 다음에 이제 원순열을 이해해야 될 것 같긴 하고, 두 번째 아이디어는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될 거예요. 아, 서로 다른 빵 종류 다섯 개. 서로 다른 빵이 몇 개다? 다섯 개를 먼저 어디다 놓자? 접시에 담아야 된다. 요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접시가 몇 개 있죠? 지금 원탁 안에 접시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빵이 하나씩 하나씩 담는다면 하나, 둘, 셋, 네 개 빵을 한 개 한 개를 무조건 담는다면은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빵이 하나가 남아있을 거고 그 빵은 어딘가에 들어가겠죠. 근데 원탁이니까 돌아가는 게 똑같을 거니까 편의상 요 첫 번째 거에다 선생님 A, 어, 빵이 두 개가 들어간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제 지우고 깔끔한 풀이로 다시 설명드리면은, 아, 빵이 몇 개 있다. 서로 다른이란 말이 나오면 여러분들 이렇게 표현합니다. A, B, C, D 빵이 있구나. 빵이 몇 개 있다? A, B, C, D 다섯 개가 있다. 근데 얘네들을 어디다 담는다? 원탁에 담는데 원탁을 하나를 예, 예제를 하나 그려놓는 게 좋습니다. 아, 그 편의상 순서대로 A, B가 두 개, 빵 두 개 담고 하나 담고 하나 담고 요런 경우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일 번과 이 번을 조합해서 원순열이긴 원순열인데 빵을 뽑아서 원순열로 배열하는 가지수 되면 됩니다. 그래서 그 가지수는 뭐냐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자. 이건 뭐죠? 빵 중에 두 개를 추려서 두 개를 묶어줍니다 라고 되는 거고, 그럼 나머지는 빵이 몇 개 남죠? 하나하나 남을 건데 하나씩 배열, 접시에 담을 거고, 이거를 묶어가지고 네 개를 원순열로 돌아가는 게 되는 거니까 사 마이너스 일 팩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오씨가 얼마죠? 이분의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팩이 되니까, 맞죠? 십 곱하기 육이니까 육십까지가 되겠네요. 그래서 아, 빵은 쉽습니다. 빵은 이렇게 끝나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핵심 아이디어를 이제 핵심 아이디어랑 같이 설명할게요. 그냥 어, 빵은 끝났으니까 사탕만 배열하면 된다. 그런데 그 사탕은 빵하고 합쳤을 때 총 몇 개 이하다? 세 개 이하다. 세 개 이하가 되면 되는 거지. 어, 무조건 뭐 백, 어, 빵이 될 수도 있다. 어, 사, 뭐지? 한 개 이상 담아야 된다. 빵처럼 사탕을 한 개 이상 담아야 된다. 이런 얘기는 없습니다. 빵하고 사탕의 개수의 합은 세 개 이하일 뿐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일단은 여러분들 한번 요걸 한번 볼까요? 아, 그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사탕을 담는 것만 하면 되는데 이걸 풀기 위해서 세 번째 아이디어, 사탕을 담기 위해서 그림을 하나 그려놓자. 그래서 여기다 표시해 두겠습니다. 세 번째는 사탕을 하기 위해서 뭘 해두자? 하나를 고정해 놓자. 고정하고 그림을 살펴보자. 그럼 고정한다는 건 뭐냐면은 원탁처럼 다음 그림처럼 제가 오른쪽에다가 여기 원탁 보이시죠? 여기 원탁에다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 여기다 에이비의 빵이 들어가 있는 상태, 그 다음 C빵, D빵, E빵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탕이 같은 사탕이잖아요. 어떤 사탕이다? 같은 사탕을 고-, 하나를 고정해서 생각하는 거니까 사탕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Small a, small a, small a, small a, small a. 같은 사탕 하나가 있는, 다섯 개가 있는데 얘를 여기다 어떻게 채울 것인가로 이야기되는 거고, 그런데 이 말이 중요합니다. 아까 형광펜으로 표시해드릴까요? 뭐라 그랬죠? 빵이랑 사탕 합쳐서 다섯 개 이하다. 그러면 어디가 선생님은 눈에 띄냐면 이 부분이 눈에 띄게 됩니다. 이미 빵이 두 개가 들어갔으니까 사탕이 들어갈 곳은 하나밖에 없다. 근데 또는 빵개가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 사탕을 다섯 개가 있는데 여기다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케이스가 두 가지가 나온다. 사탕이 한 개인 경우와 사탕이 빵 개인 경우. 그러면 확률과 통계에서 이런 상황이 나오면 어떻게 하죠? 경우의 수를 쪼개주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케이스를 나눌 겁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 사탕이 빵 개인 경우, 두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 사탕이 한 개인 경우. 아시겠죠? 그래서 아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A, B 접시에 사탕이 없습니다. 얘는 사탕이 없어요. 사탕이 없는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C 접시, D 접시, E 접시가 있는데 여기다가 사탕을 채운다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이게 뭐다? 케이스 일 번에 케이스 삼 다시 일이라, 아니, 삼 다시 일 번이라 적어 놓겠습니다. 삼 다시 일 번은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다. 그 다음 삼 다시 이는 뭐로 생각할 수 있냐면은 삼 다시 이 같은 경우는 원탁이 있는데, 그죠? A, B가 있는데 사탕 하나를 채워 넣습니다. 제가 편의상 다른 색깔로 표현해 볼까요? 사탕 하나를 채워서 하나를 묶습니다. 그럼 이렇게 묶어지는 거고, 나머지 접시는 C 접시, D 접시, E 접시가 있는데 이 접시, 여기 이 세 접시에다가 사탕 하나는 사라졌으니까 하나를 빼주고, 그죠? 여기 보이세요? 사탕 하나를 빼주고 나머지 네 개의 사탕을 여기다 채워야 되는구나. 아까는 여기다는 다섯 개의 왼쪽 삼 다시 일 같은 경우는 다섯 개 사탕을 쪼개야 되는 거고, 오른쪽 같은 경우 삼 다시 이 같은 경우는 네 개의 사탕을 나눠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종류의 사탕이란 말은 뭐냐면은 사탕 다섯 개 중에 뽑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사탕을 채워놓고 몇 개 채울 것인가, 같은 종류니까 사탕끼리 뭐 뽑아야 될 필요는 없는 거고요. 사탕을 그냥 몇 개 채웠냐로만 접근하면 되는 겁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탕을 다섯 개로 나누는 경우는 어떻게 세 접시로 나눌까에 대한 문제가 되는 거니까 그거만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옆에다 조금 지어놓고 이 케이스를 세는 걸 같이 한번 해보시죠. 그래서 첫 번째, 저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삼 다시 일 같은 경우는 어, C, D, E가 얘네 셋이 사탕을 몇 개로 나눠 먹는 건가? 다섯 개를 사, 아, 다섯 개 사탕을 나눠 먹는 가지수다. 그런데 최대 사탕은 한 접시당 두 개가 되죠. 왜냐하면 세 개, 사, 빵이랑 사탕이랑 두 개인데 적어도 하나 빵이 있으니까 사탕은 최대 두 개다. 사탕은 최대 두 개가 됩니다. 사탕 최대 두 개가 되니까 두 개를 채울 수 있는 가지수는 다음과 같겠죠. 여기다가 두 개를 채웠다 치고 여기다 만약에 두 개를 채우면은 하나가 됩니다. 둘둘 하나가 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만약에 하나 채우고 하나 채우고 삼 하고 싶은데 이런 경우는 없겠죠. 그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두 개 채우고 뭐 빵 개 채우고 두 개 채우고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이런 것도 없, 없겠죠. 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일 번 케이스 같은 경우는 둘둘 하나를 자리 바꾸는 가지수가 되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삼 팩 나누기 이 팩이 되니까 삼 팩 나누기 이 팩이 되니까 세 가지가 나오겠네요. 맞죠? 그 다음 이제 삼 다시 이는 뭐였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다 사탕을 하나 채워놓고 나머지 하는 거죠.
삼 다시 이 같은 경우는 뭐였냐면은 씨 디 이 사탕에다가 여기 빵, 빵 접시에다가 사탕을 몇 개 배열할 것인가에 관한 문제가 되는 거고, 여기서는 이런 경우가 있겠네요. 두 개, 두 개 빵 개 줘도 되죠. 왜냐면 사탕과 빵이 세 개가 되면 되는 건데 사탕을 안 넣어도 빵은 한 개니까 유효하게 되겠죠. 둘둘 하나를 배열하면 되는 거니까 이 경우 수는 뭐다? 삼 팩 나누기 이 팩이니까 여기서도 세 가지 나올 거고, 근데 또 뭐도 있죠? 사탕을 한 개, 한 개, 두 개로 나눈 가질 수도 있네요. 그러니까 사탕이 지금 다섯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미 A 두 접시에다, 두 접시 있는 빵에다 갖다 놓고 네 개를 나눠 가져야 되는데 이 네 개가 다음처럼 어, 나눠 가지다 보면은 빵 개, 빵 개, 빵 개, 빵 개, 세 개, 네 개가 돼도 안 되고 빵 개, 한 개, 세 개가 돼도 안 되죠. 왜냐하면 세 개가 되는 순간 합이 사가 돼버리니까요. 빵과 합쳐서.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는 가지는 또 하나하나 두 개까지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자면은 삼 팩 나누기 이 팩이니까 세 가지, 총 여기서는 아홉 가지가 나옵니다. 바꿔 말하면 사탕을 배열할 수 있는 가지수는 삼 다시 일에서 세 가지, 삼 다시 이에서 여섯 가지니까 사탕은 몇 가지다? 아홉 가지가 나오게 되고, 빵의 개수는 이미 세놨어요. 아까 다섯 개 중에 두 접시를 오 씨 이 곱하기 삼 팩 했으니까 육십 가지가 나왔죠. 둘이 곱하면은 오백사십 가지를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이 빨라서 이거를 따라오고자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보시면 되시는데, 마지막으로 내가 이걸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이 아이디어를 다시 한번 검증, 요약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아까 뭐 어떻게 했죠? 같은 종류의 빵 다섯 개다. 오케이. 그 다음 뭐다? 같은 종류의 사탕 다섯 개다. 오케이. 이거를 원탁에 따는데 한 접시에는 빵을 무조건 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빵을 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된다. 그래서 이 가지수가 뭐다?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빵을 뽑고, 그 다음에 그 소리는 뭐냐면은 어, 빵이 뽑힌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원, 원탁에 배열하는 거니까 사 마이너스 일 팩, 삼 팩을 곱해주면 된다. 그게 뭐다? 육십 가지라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뭐냐면은 어, 사탕을 나눠줘야 되는데 케이스를 두 가지로 쪼갠다. 어떻게 쪼갠다? 케이스 일과 케이스 이로 쪼갰다. 케이스 일, 이는 뭐냐면 빵 두 접시, 예를 들어서 에이비 접시에 사탕이 하나도 없는 경우가 케이스 일이고 에이비 접시에 사탕이 한 개 있는 경우가 된다. 여기서 사탕을 뽑, 뽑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같은 사탕이기 때문에 뽑을 필요가 없다. 몇 개 들어갔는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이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이비 사탕을 놓고 씨디 이에다가 나머지 사탕을 다섯 개를 채워야 되는데 이거는 뭐밖에 없다? 둘둘 하나밖에 없다. 왜냐하면 빵이 하나 있는 상태에서 사탕이 늘어나면은 세 개까지가 max니까 둘둘 하나밖에 없다. 한번 해보시면 이해 가실 거고, 케이스 일은 그래서 자리 바꾸니까 삼 팩 나누기 이 팩이라서 세 가지가 나온다. 케이스 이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이비 사탕이 있는 상태에서 사탕, 아, 에이비 빵 접시 사탕 하나를 채워놓고 씨디 이에 사탕을 네 개를 채워야 되는 건데, 그거는 나누는 가지수는 뭐냐 해보면은 둘 하나 나와.
그죠? 둘둘 빵이 있다. 그죠? 근데 이걸 씨디 순서를 질 수 있으니까 여기선 세 가지, 세 가지, 총 여섯 가지다. 그래서 사탕의 배열은 총 몇 가지다? 아홉 가지가 된다. 그 다음에 빵의 가지수는 몇 가지가 된다? 육십 가지가 된다. 둘이 어떻게 된다? 곱을 해서 우리는 오백사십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다음과 같은 아이디어로 선생님도 풀었고, 이 문제가 중요한 이유는 어, 원순열과 순열과 같은 문자를 포함한 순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케이스 나누는 경우들, 이 개념들이 다 들어가 있게 되죠. 그 다음에 같은 종류의 빵, 같은 종류의 사탕, 아, 다른 종류의 빵, 같은 종류의 사탕도 뽑아야 될 것인가, 그냥 개수 가지고만 할 것인가, 이런 의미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 또 중복조합으로 세지 않은 이유는 총합이 max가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나누는 가지수가 얼마 안 되니까 이거는 직접 세는 게 빠르다고 판단해서 이렇게 풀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을 다시 천천히 하나하나 리뷰를 해보시면서 꼭 그림을 그리시면서 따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원탁에 그림을 그리고 빵도 선생님처럼 A, B, C, D 대문자 해보고 빵을 뽑아보고, 이때 경우의 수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사탕은 이렇게 쪼개는구나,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여러분들 이 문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았고 이 문제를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